자, 오늘은 우리가 너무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학습에 관련된 거잖아요. 영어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가장 쉽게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이 드는 정승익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쉽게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점수를 봤는데 영어하고 국어 관련된 부분이 남자아이들이 여자아이들에 비해서 엄청 떨어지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전 세계 공통인 것 같아요. 현장에서 보면 좀 어떻습니까?
지금 고등학교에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고등학생들 보면은 아무래도 남자아이들이 뭔가 이야기를 구성한다라던가 또 표현하는 면에서 여자아이들보다 똑 부러지는 면이나 어떤 논리나 이런 것들이 떨어진다라고 느끼거든요.
네. 음, 음, 음,
물론 예외적 사례들도 있어요.
음,
근데 확실한 거는 남자아이들이 학교 공부 면에서 어려워하는 거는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제 남자아이들의 특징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 못 챙기는 경향이 있고, 계획 같은 거를 꼼꼼하게 짜고 그걸 수행하는 능력도 여학생들 상위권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
음. 수행평가에 약한 거죠.
그렇죠. 수행평가나 과제 같은 거를 꼼꼼하게 계획하고 챙기는 거에 여학생 비슷한 수준보다는 조금 그 능력이 떨어지지 않나.
과제 조금 부족한.
예, 전반적으로.
음,
그리고 뭔가를 안 낸다라는 거는 약간 겁이 없어야 되거든요.
음, 음,
특히나 특목고에서 되게 중요한 과제예요. 그거를 안 낸 아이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이게 거의 되게 치명적인 일인데 보니까는 아, 그 남학생 그래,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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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어떤 과감성이랄까요. 근데 그런 아이들 중에 잘한 아이들은 어떤 거냐면은 제 주관적 경험에 바탕을 한 거긴 하지만 어떤 계기에 의해서 각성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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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신 차린다.
뭔지 아시죠? 군대 갔다 와서가 있고요. 뭔가 네, 야, 이제 정신 차리고 군대 갔다 와서 복학생으로서 한번 잘 살아보겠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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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계기가 좀 있지 않습니까?
어, 다 놀았다.
학생들도, 남학생들도 여학생들보다는 한 번에 그 계기가 좀 크게 작용한다라는 느낌을 제가 교직에 한 16년 정도 있었거든요.
<laughs> 네, 예, 예, 예. 아, 아, 어,
보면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도 여학생들은 잔잔하게 관리를 좀 이렇게 해줘야 되는 스타일이라면은 남학생들은 가만히 있다가 한 번에 상담에서 딱 뭔가 신호가 옵니다.
예,
얘가 지금 뭔가 각성 직전인 거예요.
어,
지금 뭔가 지금 뭐 계기가 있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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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집에 뭐 부모님이 아프시다라던가 자기가 게임을 좀 끊고 싶다라던가 계기가 있을 때 그때 크게 한번 동기부여를 해줍니다.
음,
할 수 있다.
아, 그 너무 공감이 돼요. 우리 아들들이 그 유독 어렸을 때 못하다가 나중에 갑자기 역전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고, 근데 반대로 계속 압력받아서 멱살 잡아 끌려가다가 중고등학교 때 갑자기 하락세를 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이 두 가지 곡선이 좀 많이 있거든요.
꺾이죠.
그러니까 아들들이 뭔가를 하나에 되게 잘 이루게 되는 그 각성의 포인트 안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것 중에 제 선생님 유튜브에서 본 내용이 있거든요.
메타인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공부를 할 때 그냥 놀았던 아이들이 아닌 거예요. 갑자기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보면 다른 영역을 깊게 해봤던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겠다 마음 먹었을 때 잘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고, 요즘에 메타인지가 되게 화두잖아요. 사람들은 메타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영역도 있는데 선생님 메타인지를 어떻게 보시는지.
상식 수준에서 이해를 한다면은 자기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잘 파악을 해서 특히나 이게 입시라는 영역에서는 중요한 게 해야 될 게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그럼 그 중에서도 내가 뭘 모르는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서 보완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학생들이 훨씬 잘하거든요.
음,
예를 들면은 이제 SNS 같은 데 스터디 기록을 올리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꼼꼼한 그 플래너라던가 어떤 공부 시간 그런 기록 같은 것들.
음.
그들이 보면은 거의 여학생일 거거든요. 필체를 봐도 그렇고 손 모양을 봐도 그렇고 이런 두텁한 손이 거의 없습니다.
그 여학생도 약간 필통 구성이 좀 다르지 않아요?
그럼요. 남학생들은 필통의 개념이 없어요.
<laughs>
남학생들은 보편적인 정서로 봤을 때 남아와 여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시스템에서 입시에서 요구하는 그런 또 꼼꼼함, 그래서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더 깊이 들어가야 되고 더 많이 생각해야 되고 자기에 대해서도 계속 들여다봐야 되고 이게 이제 메타인지인데 이게 성향적으로도 남학생들이 조금 불리한 면이 있지 않나.
펜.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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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 여자아이들 보면 되게 잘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현실 감각이 좀 있거든요.
있어요.
근데 이제 남자애들이 극복해야 될 숙제 중에 하나가 허세. 내가 현재 어느 수준인지, 어느 정도 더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남자애들이 조금 약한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OECD 국가 설문조사 한 적이 있거든요. 한 8개 나라에다가 13개 문제 중에서 3개의 문항은 없는 수학 개념을 넣어가지고 너 이거 알아? 물어봤는데 남자애들만 나 이거 안다고 쓴 거예요. 그래서 이게 8개 나라에서 다 공통으로 나와가지고 이 정도로 일치되게 나오는 것들이 있다라면 이거는 생물학적 특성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그 부분이랑 좀 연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남자애들이 유독 현실 감각이 조금 떨어지고 공부 한자 안 하다가도 나는 서울대 갈 거라고 굳게 이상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2022년에 제가 특목고에 있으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저한테 상담을 신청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상당한 상담을 했는데 지금 방금 생각났는데 남학생이 한 명도 없었어요. 남녀 공학이거든요. 예, 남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있는데 지금 곰곰이 생각해보는데 듣다 보니까 이제 남학생들 생각을 계속하다 보니까 이거는 물론 주관적인 사례긴 하지만 어쨌든 팩트는 팩트거든요.
<laughs> 예, 예, 예.
단 한 명의 남학생도 없었네요.
예, 예, 예.
단 한 명도 없었었고, 그리고 얘기를 해도 상담이 뚝뚝 끊기죠.
음, 음, 음,
건강 상태 체크하고 이렇게. 네.
어디 가고 싶니? 모르겠는데요.
그렇다면 사실은 이게 기본 성향을 저희가 바꿀 수는 없다면 기본적으로 디테일한 면이 떨어지고 조금 못 챙기고 또는 그 약간의 허세, 그거를 고치기보다는 그 결대로 간다면 오히려 더 뭔가 응원해주고 뭔가 그 한 번의 각성, 그거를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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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어쨌든 저도 성인이지만 저는 아직도 잘 못 고친 게 조언 듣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어디 가서 길 안 물어봅니다. 여기 찾아올 때도 여기 쉬운 위치가 아닌데 돌면 돌았지 저는 절대 물어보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정말 저 느끼는 게 여기 오면서도 이제 저 업무적으로도 많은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막 코멘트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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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뭐 아들TV 나가는데 이런 얘기도 하시고 뭐 이런 거 굉장히 듣기 싫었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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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고 저희 부모님부터 해가지고 막 해주시면은 듣기가 싫어요.
아,
기본적으로. 그러고 나선 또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중에 취할 건 취해요.
아,
근데 처음엔 기분이 그렇게 안 좋아요. 근데 이게요, 저만 그럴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대부분의 남자아이들도 그런 성향이라면 뭔가 이 아이가 고1이라고 칠게요.
아, 예, 예,
공부로 지금 뭔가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응, 응,
그랬을 때도 이 아이는 뭔가 깨고 싶지 않은 자기만의 허세가 있고 영역이 있는 건데 그거를 침범했을 때는 역시 명백한 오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아, 맞아요.
오히려 지금 성적이 안 나오고 게임도 하고 이러고 있지만 그래도 약간 울컥하게 만드는 인정?
예, 음, 음, 음. 아,
아, 믿는다, 괜찮다, 괜찮아, 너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라고 하는 그런 인정과 공감이 사실은 굉장히 아이들이 기다리는 것이고 정말 오히려 그런 계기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든다면 디테일이 떨어져도 밀고 나가는 힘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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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학생들은 다다다다다닥 이렇게 성실한 편이라면 남자아이들은 가만히 있다가 뻑, 가만히 있다가 뻑 이런 식의 기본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왜 뒤늦게도 남녀가 비슷하게 공부를 했을 때 남자아이들이 조금 더 잘 되는 경우도 있는 게 어떤 그런 뚝심 있는 마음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치고 나가고 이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하는 게 필요한데 역시 쉽지는 않은 얘기죠.
음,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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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쯤 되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이 막 눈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혹시 자녀를 키우고 계신가요?
네, 초4 아들 그리고 딸이 있어요. 딸은 초1에 이번 입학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와. 자, 그러면 지금 원래도 교육에 대해서 최고의 전문가시지만, 근데 또 교육에 대해서 내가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알게 되는 자료도 되게 많잖아요. 정말 많이 공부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래도 이 원칙만큼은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
라는 게 있으실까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하나의 왕도는 없다라는 거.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꼭 안 해야 될 오답과 모범 답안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오답은 존재한다.
오답은 존재한다.
오답은 있다.
특히나 남자아이들은 그 자기의 어떤 영역을 침범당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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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잔소리가 치명적이죠. 그리고 뭔가 조언인데 조언 같지 않은 잔소리 같은 그런 조언들. 그러니까 이거는 완벽한 오답.
음,
그거는 안 해야 되는 거는 맞고.
음.
제가 얼마 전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초3 아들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받았어요. 제일 먼저 뭐가 들어왔는지 아세요? 맞춤법 틀린 거.
아, 예,
딱 받자마자 네다섯 개 틀렸고, 우리 아들 초3인데 와따 너무 많이 틀리는데 아직도 이게 안 되네.
예.
사랑을 담아서 썼어요. 꾹꾹 눌러 썼어요. 근데 글씨도 별로 안 예뻐요. 오탈자 계속 있어요. 제가 누굽니까? 입 밖으로 내지 않았습니다.
잘 참으셨네요.
참고 너무 너무 고마워.
네.
너무 고마워. 아빠 진짜 너무 고마워 이러면서 했고,
선생님, 근데 외람되지만 진정성이 안 느껴집니다.
그거를 이제 더 연습 중입니다. 예, 이제 올해는 연기학원에 등록해가지고 method 연기를 진짜 제가 왜 이거를 참을 수 있냐면 어쨌든 거기서 그거를 고쳐주는 거는 본질이 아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그거는 장기전에서는 결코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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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해보세요. 앉는 니은이랑 니은이랑 얘가 평생 모르겠습니까? 그거를?
음.
지금 곱하기 분수 그거 어려워하는 거 나이 40, 50대에서도 그걸 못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자꾸 눈앞에 보이니까 특히나 또 더 높은 목표를 지향하고 계시다면은 그게 너무 걸리는 거죠.
음,
근데 그거를 거기서 고쳐주고 잔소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얘는 공부를 무서워하게 되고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러면 애들 어떻게 해요?
음, 음, 어, 음, 맞아요.
모범 답안 뺏겨오잖아요. 화장실 가서 몰래 해설지 보고 뺏겨오잖아요.
음,
그랬을 때는 이게 중고등학교에서
음, 음,
필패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우리가 자꾸만 이제 목표가 어쨌든 1차적으로는 대입을 보고 있다면 그게 시켜서는 갈 수 없는 길이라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각성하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음, 네, 음,
그럼 나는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 상황에서 뭘 해야 될까를 자꾸 생각하시고 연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모범 답안은 무엇인가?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환경까지는 부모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가에 끌고 갈 수는 있어요.
음,
근데 물을 먹을지 안 먹을지는 부모가 절대로 결정할 수가 없다. 저의 사실 모든 걸 걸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한마디로 정리하면 공부에 대해서는 시켜서는 최고가 될 수 없다.
옛날부터 우리는 자식 농사라는 말을 썼잖아요.
네, 네, 예, 네.
농사를 지어보면은 사실 농부가 할 수 있는 거는 땅을 고르고 양분을 주고 씨앗을 심는 거, 그게 끝이에요.
음, 음,
그리고 수많은 변인들이 작용을 하죠. 가물 수도 있고요.
음,
폭우가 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결과는 어떻게 될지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근데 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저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음,
사실 결과를 통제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이 아이가 무슨 대학을 갈지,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누구를 만나서 결혼을 할지, 결혼을 하기는 할지, 우리는 아무것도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결정할 수 있다라고 믿는 데서부터 착각이 시작되고 불안이 시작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우리는 통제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 생각을 조금씩 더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과 할 수 없는 영역을 정확히 구분하는 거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음, 음,
방학입니다. 지금 영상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방학을 또 부모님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지 않습니까? 붙어있는 시간 많이 있고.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오히려 환경을 먼저 한번 싹 바꿔보는 거죠. 우리 집에 좀 더 독서를 할 수 있는 환경, 좀 더 모여서 얘기도 할 수 있는 환경.
음, 음,
그런 걸로 이제 대표적으로 거실에서 다 같이 모이는 것들이 있죠.
음, 음,
거실에 있는 TV도 치우고 소파도 치우고 그냥 긴 테이블 같은 거 뭐 싼 건 한 10만 원이면 사요. 그런 거 놓고서 다 같이 모여서 거기서 책도 보고 거기서 얘기도 하고 보드게임도 하고 이런 식으로 환경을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거 할 수가 있죠.
음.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
그쵸. 문화를 만드는 거죠.
네.
근데 그 문화에서 뭐가 나올지는 몰라요.
만드는 것까지만 해라.
네.
음,
또 내가 할 수 있는 말이라던가 태도 같은 거는 노력하면은 아이씨 잔소리하고 기분 안 좋잖아요.
음,
그러면은 조금 더 노력해가지고 3번 실수하고 한 번만 실수하고 이런 식으로 좀 바꿔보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을 그냥 내가 농사 짓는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해두시면은 거기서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지는 보고 관리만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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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통계가 있었어요. 서울대 학생 아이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어디서 공부를 했는가를 통계를 봤는데 방이 자기 방이 아니에요. 거실에서 공부했던 아이들이 가장 능률이 좋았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의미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아이를 외롭게 혼자 두지 않고 네 공부니까 너가 해 이게 아니고 함께 대화를 많이 하는 환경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잘 되는 가정은요, 대화가 되더라고요. 우리는 부모고 아이는 자녀면은 내가 적어도 20년, 30년을 더 살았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얘는 모르는 걸 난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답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 아이의 의견을 잘 듣질 않죠. 초창기에 제가 또 많이 실수했던 게 책을 많이 보다 보니까 나는 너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빨리 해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애들은 그냥 아빠를 기다렸다가 미주알고주알 털어놓고 싶을 뿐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는 계속 들어주죠. 계속 들어주다 보면은 이게 되게 놀라운 얘기, 공부랑 좀 관련된 얘기를 하면은 승희가 얘기한 거예요. 엄마 나 학원 이제 그만 갈래.
음,
공부 싫어 그래. 그러면은 엄마 아빠의 반응은 너 갑자기 왜 그래? 라던가 뭔가 조언을 해주려고 하죠.
음,
근데 이게요, 얘기를 더 들어주다 보면은 의외의 감정이나 일 때문에 이렇게 결정을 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예를 들면 승희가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예요. 또는 아빠가 너무 꼴보기 싫은 거예요. 왜? 아빠는 맨날 월드컵 보면서 너 들어가서 공부하라 그런 거예요. 그게 너무나 상처가 돼가지고 아빠 때문에라도 내가 공부를 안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어린이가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 나 학원 끊을래. 공부 싫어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접근하다 보면 오답인 접근이 뭐가 있냐면은 뭐 학원이 뭐 마음에 안 들어? 뭐 학원쌤이 뭐 너무 무섭게 했니? 그렇게 돼버리니까 우리는 아이의 말을 들어줄 수도 없고 해결해 줄 수도 없어요.
음, 음. 좋아요. 그럼 제가 민준이를 해볼게요. 자, 한번.
네네.
아빠! 아, 나 학원 안 갈래, 이제. 가기 싫어.
그랬어.
음.
왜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 진짜 싫어.
싫어. 자, 여기서 잠깐 끊겠습니다. 이게 대화가 잘 일어나고 있는 집은 역시 또 걱정할 게 없는데 대화가 안 되던 집 어색하게 돼요.
예, 예, 예. 어색하니까.
바로 어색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아빠가 왜 이러냐, 무서워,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죠.
아, 왜 이러지? 아빠가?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캠핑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우리 여행지에서 왜 편하게 안 하던 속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계기들을 좀 만들어주면서 서서히 회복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왜 제가 잠깐 스탑을 했냐면은 어색한 분위기와 관계가 없고 라포가 없는 상태에서, 유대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그랬어 그랬구나 해봤자 더 이상해져요.
음, 음,
분위기가 좋아지고 믿음이 생기면 그랬니?
음, 음,
라고 하면 줄줄 나와요.
맞아, 맞아.
사소한 얘기 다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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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은요 기본적으로 불안해요. 왜? 입시가 힘드니까.
음,
갈수록 중학 가면은 바로 성적표 나오고요. 고등 가면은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 이 아이들을 1에서 9등급으로 평가를 내려버립니다. 그럼 내가 고등학교 갔는데 막 9등급 중에 7등급, 8등급 나와요. 마음이 어떻겠어요? 세상에 공부 못하고 싶은 아이는 없어요. 근데 너무 불안하고 겁나고 부모님께 죄송하고 그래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우리 불안할 때 제일 먼저 뭘 하냐면은 말을 해요. 뭔가 안 좋은 일 생기거나 불안하면 대번에 전화 걸거나 대번에 옆에 사람한테 말을 해야 좀 풀려요.
음,
그것밖에 없어요. 그럼 아이들도 불안하니까 말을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세요. 학교에서 얘 얘기 들어줄 사람 없어요. 그럼 집에 왔어요? 엄마 아빠랑 대화 안 돼요? 엄마 아빠는 나한테 공부하기만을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 고민을 어디 가서 얘기합니까? 그럼 이 아이들이 얘기할 데가 없으니까 이게 안에서 터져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얘기를 계속 들어주려는 노력을 초등에서부터 잘 하셔야 중등, 고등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남녀 아이들 공통적으로 잘 되는 집, 공부 잘하는 집은요, 공부 못해도 마찬가지예요. 대화가 많고요. 대화가 많은 집은요, 아이가 남자아이 공부 꼴찌해도요, 안정감 느껴져요. 행복해 보입니다. 진짜로.
선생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요. 전반적인 이야기의 키워드가 관계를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대화도 그렇고 이 아이의 어떤 욕구를 받아주는 것도 그렇고 지적하지 않으려고 오답을 저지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이유도 그렇고 결국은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것은 관계가 아닌가. 그 관계 안에서 이 아이가 각성하고 노력하는 것은 아이 몫이고 그리고 그 관계를 만들어가려고 노력하는 것은 나의 몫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요즘에 거대한 담론이 입시, 명문대 입학 이런 거다 보니까 거기에 쫓겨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더 본질을 놓치는 것 같은데 그게 말씀하신 관계인 것 같아요. 그 관계에서 우리가 화목하고 행복해야 되거든요. 가족밖에 없어요. 가장 친한 친구도 엄마 아빠와의 관계를 대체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쫓기니까 이성이 마비가 되고 자꾸 잔소리가 나오고 그러다가 부모 자식이 틀어져 버리면은 대학 들어가는 나이 해봤자 20살이고요. 그럼 남은 인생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기간 동안에 서먹하게 불편하게 살아가는 것 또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일이 아닌가. 그래서 그 관계를 지키면 공부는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관계를 지켰다면 입시 성적 나오면은 너무 감사한 일, 저는 운이 좋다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성적이 안 나와도 어쨌든 우리 아이 건강하게 지켜냈잖아요. 초중고 12년을 건강하게 지켜냈고, 그리고 이 아이랑 앞으로도 잘 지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죽기 전까지 아이랑 여행도 다니고 편하게 대화도 하고 명절 때 만나도 어색하지 않고, 그렇다면은 나중에 부모로서 후회가 없지 않을까.
정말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타 강사로 교육 전문가로 활동을 하시면서 자녀를 키우는 아버지로서 교육의 최종 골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두 개를 얘기한다면 기본적으로는 요즘 많이 회자되고 있어서 저는 너무 반가운데 자녀의 독립.
두 가지.
대학교 들어가도 완전한 독립이 아니라고 친다면은 적어도 뭐 한 25, 30 되면 이제 독립을 하죠.
네. 네.
그랬을 때 이 아이가 나의 도움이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받아쓰기 틀렸는데, 크리스마스 카드에 맞춤법 틀려서 갖고 왔는데, 거기서 그거를 지적하는 게 이 아이의 장기적인 독립과 관련이 있는가 라는 부분. 오히려 거기서 제가 안아주고 사랑을 줬을 때에는 아, 가족은 되게 따뜻한 거구나, 너무 좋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아이가 또 성장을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아들, 딸에게 독립했을 때 물려주고 싶은 가치, 오히려 그런 거를 계속 경험을 통해서 알려주는 게 더 맞지 않나 라는 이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행복입니다. 행복은 조금 이기적인 이유기도 해요.
네.
저도 행복하고 싶거든요. 엄마 아빠도 행복하고 싶거든요.
아,
아이를 공부를 잘 시키기 위해서 혼내키고 잔소리하고 스마트폰 집어 던지고 컴퓨터 깨 부수고 이게 행복하지 않잖아요.
네. 음,
그 순간도 불행하고 그 끝에 좋은 결말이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음,
이 순간순간이 저는 되게 힘든 만큼 행복하고 싶어요.
음,
관련해서 About Time이라고 시간 여행 가는 영화가 있습니다. 되게 유명한 포스터가 있어서 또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음.
그 가문에요, 아들들은 시간 여행을 떠날 수가 있습니다.
장롱 들어서 주먹 쥐면.
네, 그렇습니다. 하면은 뿅, 시간 여행이 됩니다. 근데 마지막에는요, 아빠와 아들이 이제 딱 하루밖에 못 보내요. 이 아빠는 이제 나랑 하루 보내면 영원히 끝이에요.
음,
그 하루를 언제로 돌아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기 전에 딱 하루 건강한 몸으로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언제로 돌아가실까요? 그 영화 속에 답이 있는 게 아주 평범한 하루로 돌아가요. 우리로 따지면은 놀이터 가서 그냥 놀고 그냥 맛있는 거나 먹고 영화 속에 낚시도 하고 뭐 이럽니다.
음,
그런 아주 소박하고 평범한 하루로 돌아가요.
음,
우리도 그럴 것 같지 않나요?
음,
그 하루가 사실은 내가 죽기 전에 돌아가고 싶은 하루인데 놀라운 건 그 하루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죠.
음,
우리 모두 다 그런 하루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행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애들 너무 예쁜데 너무 뭐라 하거나 이러면서 불행하기보다는 행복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꼭 강조하고 싶어요.
이 이야기가 울림이 있는 이유는 선생님이 누구보다 입시나 아이들 대학 보내는 것을 잘하시는 분이 해주신 얘기이기 때문에 훨씬 더 울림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면 아이들은 어차피 키우는 대로 자라지 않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구분하고 내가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외의 영역까지 너무 침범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 정확한 오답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하고 이 모든 것은 교육 전문가들도 피할 수 없는 잔이고 우리 모두 함께 용기 내어봐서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견으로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한 말씀이 있으실까요?
한국의 부모님의 문화라고 하면은 우리 스스로 어떻게 느끼냐면은 과열된 교육열, 지나친 모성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거 인식을 바꾸고 싶어요. 우리 부모님들은요, K 부모님이라고 할까요? 저는 세계에 내놔도 뒤지지 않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공부를 합니다. 아들TV 그래서 보고 계신 거잖아요. 아니면은 나가서 놀아야죠. 여가를 즐겨야죠. 하지만 우리는 끝없이 교육 정보를 찾아보고 부모가 되기 위한 아주 많은 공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만큼 아이들에게 깊이 공감하는 부모가 있을까요? 아이의 인생에 이렇게까지 깊이 신경을 쓰고 잘해주고 싶은 부모가 있을까요? 절절한 모성애, 부성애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프라이드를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공부하는 부모고 우리는 그만큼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잘하고 싶어서 자꾸 실수도 하는 건데, 그래서 이걸 너무 내 탓을 하지 말고 나는 그만큼 의욕이 있고 그만큼 아이를 사랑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에너지를 조금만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틀기만 해도 저는 세계에 내놔도 부럽지 않은 부모 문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그리고 저도 자부심을 가지고 싶어요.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못되지 않았어요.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이 에너지를 잘만 써나간다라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마음이 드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의 짧은 이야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